고린도전서 16장 10절에서 12절입니다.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가 조심하여 그로 두려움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이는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임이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를 멸시하지 말고 평안히 보내어 내게로 오게 하라. 나는 그가 형제들과 함께 오기를 기다리노라. 형제 아볼로에 대하여는 그에게 형제들과 함께 너희에게 가라고 권하였으되 지금은 갈 뜻이 전혀 없으나 기회가 있으면 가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배경 설명이 조금 필요한데요. 전도 여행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조금은 복잡하지만 좀 천천히 따라오시면서 오늘 본문이 어떤 상황에서 나왔는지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우리 지난주에는 바울의 계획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바울이 1차, 2차, 3차 전도여행 마무리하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데요. 그동안 개척한 모든 이방인 교회에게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연보를 부탁합니다. 고린도 교회만 부탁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도행전이나 여러 정황을 볼 때 바울이 모든 이방인 교회에 똑같이 부탁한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바울이 이방인 교회를 좀 이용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라고 했죠. 그는 하나님 앞에 정말 순전하게 사역했던 사람입니다. 그 증거가 바로 수많은 고난과 핍박 속에서 복음을 전했을 뿐만 아니라 대다수 교회에서 자비량으로 사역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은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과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사역하죠. 그래서 바울은 당당합니다. 아주 당당하게 연보를 요청하는데요. 그러나 이 목적으로만 교회를 대하지는 않습니다. 고린도 교회의 물질의 헌신을 당당하게 요구하지만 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세우고자 끝까지 노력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교회에 사람을 세우거나 보냅니다. 바울의 전도 방식이 이러한 것이었는데요. 늘 이러한 식으로 사역했습니다. 바울의 전도 여행을 보면 여러 가지 전략과 원칙을 알 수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각 교회마다 리더십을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그냥 복음만 전하고 나오는 것이 아니었죠. 어쩔 수 없이 급하게 도망 나와야 하는 상황도 있었지만 그렇게 정신없는 상황에서도 바울은 늘 성도들을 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공동체 안에서 리더십을 꼭 세우고요. 만약에 리더십이 없다면 자기와 함께 동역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을 남기고 돌아옵니다. 그러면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어떻습니까? 바울은 이곳에서 약 1년 6개월 사역하는 중에 하나님의 동역자를 많이 붙여주신 것을 우리 지난주에 함께 나눴습니다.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도 있었고 실라와 디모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4명 중에 1명을 두고 나왔을 거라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제가 볼 때 4명의 동역자가 함께 다 빠져나온 것으로 보이게 됩니다. 왜냐하면 4명 중에 아굴라 브리스길라 부부는 그 이후에 바울과 함께 나왔다라는 사도행전의 기록이 있고요. 또 실라와 디모데 중에 디모데도 바울과 함께 나온 것으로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에 3차 전도 여행이 시작되는데 그때 바울 옆에 디모데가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여기 실라 한 사람이 남아있는데요. 실라도 떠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이곳에 머물렀다면 이제 어떤 기록이 있을 텐데 전혀 그러한 흔적이나 기록이 없습니다. 사도행전이나 고린도 전후서를 봐도 실라에 관한 이야기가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실라는 나중에 약 10년 정도 지나서 그 베드로와 함께 있는데요. 베드로 전서의 대필자로 나오는데 아무래도 고린도에서 나오면서 어느 시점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이후에 베드로와 동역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정리하면 고린도 교회에 들어갔을 때 바울이 4명의 동역자와 함께 사역했는데요. 사역을 마무리하고 나올 때에도 4명의 동역자가 함께 나온 것입니다. 왜 그렇게 했는지는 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세계 선교를 주관하시고 지휘하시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께서 특별히 한 사람을 예비하시고 교회에 보내십니다. 그 사람이 바로 아볼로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서 2차 전도여행 마치고요. 몇 개월 후에 또 바로 3차 전도여행 시작하는데요. 그 3차 전도여행을 시작하는 시점에 아볼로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아볼로는 구약과 예수님에 관해서 알긴 알았지만 제대로 모르던 시점이었죠. 그래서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하나님의 도를 더 자세히 풀어주었더라. 사도행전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볼로가 복음에 관해서 예수님에 관해서 이제 성경에는 하나님의 도라고 표현하는데요. 충분히 잘 이해한 이후에 바로 어디로 들어갑니까? 고린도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 입장에서는 약간 몇 개월의 공백이 있긴 하지만 바울과 동역자들의 사역이 마무리되고 몇 개월 지나서 바로 바통터치를 하게 된 것이죠. 아볼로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볼로는 바울의 후임으로서 약 3년 정도 열심히 교회를 섬깁니다. 그런데 이 3년의 시간이 좀 흘러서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 이야기를 듣는데 교회의 문제가 너무 많아졌습니다. 아볼로가 사역했기 때문에 교회 문제가 많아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시대에는 교회에 문제가 생기면 대부분 사역자들의 문제가 대부분인데, 그러나 당시 고린도 교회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볼로는 아주 충성스럽게 사역을 잘 감당했지만 성도들 안에 뿌리 깊게 박혀있는 온갖 철학적인 사상과 이방 종교와 관련된 문제들이 많이 있었고요. 또 교회가 파벌을 만들어서 분열하는 그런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 전서를 쓰는 것이죠. 그리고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내가 너희에게 가기를 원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만약에 혹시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가겠다라고 하죠. 그래서 바울은 이 편지를 마무리하는 시점에 내가 갈 수 있는지 아직 확실하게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미리 미리 한 사람을 보냈는데요. 그 사람이 바로 디모데입니다. 디모데는 편지를 쓰고 있는 중에 이미 고린도 교회로 출발한 상황이었는데요. 고린도전서 4장 17절에 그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으니, 과거형입니다. 보내었으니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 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사도행전에도 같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같은 시점에서 디모데가 마게도냐로 갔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마게도냐는 고린도가 아닙니다. 마게도냐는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 같은 도시가 있는데요. 이제 고린도는 마게도냐 바로 밑에 있는 반도인데 아가야 반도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해서 생각해 보면 디모데가 고린도로 가긴 갔는데 먼저 어디를 갑니까? 마게도냐를 먼저 들러서 고린도로 내려오는 경로입니다. 그래서 편지를 쓰는 중에 디모데가 먼저 가긴 했지만 디모데가 도착하기 전에 편지가 먼저 고린도 교회에 도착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디모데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있죠. 성도들에게 만약에 디모데가 너희에게 오면 그를 이렇게 맞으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디모데에 관한 그 걱정, 성도들에 대한 걱정이 담겨 있습니다. 물론 디모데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신실한 사역자이긴 했지만 디모데는 젊은 사역자였죠. 그래서 무시당하기 쉬운 시점이었습니다. 이 시점에서 디모데는 바울과 동역한 지 이제 갓 6, 7년 정도밖에 안 됩니다. 아무래도 한 이제 20대 후반, 30대 초반 이 정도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6, 7년이 좀 짧은 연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래도 사역자로서 세워지는 데에 충분한 기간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디모데는 6, 7년 동안 누구와 함께 있습니까? 바울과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을 통해서 보고 배운 것들이 정말 많았을 것입니다. 디모데가 가장 처음 바울을 보았을 때에 루스드라에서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사건부터 보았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바울에게 돌을 던져서 완전히 바울이 죽음에 이르렀지만 바울이 그 다음날 툴툴 털고 일어나서 복음을 다시 전하는 그러한 감동적인 모습도 디모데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빌립보에서는 같이 이제 동역을 했는데 바울이 감옥에 갇혔지만 하나님이 지진을 통해서 감옥에서 풀려나게 하시는 그러한 사건도 보았습니다.
디모데는 자신이 직접 경험한 것은 아니었지만 이렇게 바울과 함께 다니면서 바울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많이 보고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바울은 자기의 신학적인 지식을 완전히 다 쏟아넣는 시간이 약 2년 정도의 시기가 있었는데요. 그 에베소의 두란노라는 곳에서 하루에 5시간씩 2년 동안 제자를 양성하고 가르쳤습니다. 이곳에서도 디모데가 있습니다. 굳이 말하자면 디모데는 이곳에서 수석 제자로서 배우게 됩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디모데가 에베소 전체 지역을 관할하고 책임지는 사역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디모데는 바울 옆에서 사역적인 경험 아주 충분합니다. 그리고 신학적인 면이나 여러 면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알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 디모데는 정말 잘 훈련되고 잘 성장한 신실한 사역자입니다. 이 본문에서도 그렇게 말하죠. 나와 같이 주의 일에 힘쓰는 자임이라. 예전 같아서는 수종자입니다. 수종자라는 것은 아직 본격적으로 사역자로 잘 드러나지 않은 시점입니다. 그러나 이제 바울이 인정한 동역자 수준인데 어느 정도 수준입니까? 바울이 나와 같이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입니다. 이렇게 디모데는 아주 충분한 경험과 지식을 쌓았고요. 바울로부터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디모데가 아니라 성도들이었죠. 이 사람의 죄성이 있어서 나이가 적으면 조금 무시하기가 쉬운데 특히 고린도교회 성도들이 그런 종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으로 사람을 평가하거나 존중하지 않고요. 좀 외적인 기준으로 사람을 평가합니다. 나는 누구누구 파다라고 하면서 자기가 세운 기준에 의해서 지도자를 판단하고 평가하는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디모데 안에 있는 복음에 관한 지식이나 사역자로서의 헌신, 이러한 것들을 좀 인정하기보다 나이와 관련된 외적 기준으로 평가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를 보내면서 고린도교에 편지 보내는데요. 디모데가 오게 되면 두려움 없이 그를 있게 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디모데가 가서 여러 가지 사역을 감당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그 사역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말하지는 않지만 제가 추측하기로는 바울의 편지 안에 담겨있는 바울의 의도를 바르게 전하면서 바르게 적용하는 그러한 역할을 담당하지 않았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바울의 글이 좀 쉽지가 않죠. 우리만 어렵게 느끼는 것이 아니라 시대적인 간극이 있기 때문에 어려운 것이 아니라 당대 베드로도 바울의 글이 어렵다, 그래서 억지로 풀지 말라, 이렇게 말할 정도였습니다. 따라서 이게 풀어서 설명해야 하는 내용도 있었을 것이고요. 또 그 내용을 교회 안에 바르게 적용해야 하는 문제도 있었을 것입니다.
물론 바울이 고린도전서를 다 쓰지 않은 시점에서 쓰고 있는 상황에 디모데가 출발했기 때문에 그 디모데는 바울의 편지를 다 공유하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미 교회의 소식은 다 들어서 알고 있었을 것이고 바울과 디모데는 고린도 교회의 상황을 공유하면서 이미 다 아는 그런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이제 교회가 편지의 내용을 이해하고 적용하는 과정에 바르게 해석하고 바르게 적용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러한 역할들을 감당해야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 11절을 보면요, 바울은 디모데가 다시 오기를 기다린다라고 하죠. 이 편지의 내용이 어떻게 받아들여졌고 어떻게 적용되었는지 확인하고 싶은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배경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지금까지 조금 장황하게 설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상황과 관련되어 있는데요. 사실 본문은요, 조금 이상합니다. 두 사람이 나옵니다. 디모데와 아볼로죠. 바울 옆에 디모데가 있었을 뿐만 아니라 아볼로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시점에서 누구를 보내는 것이 좋습니까? 아볼로겠죠. 디모데는 젊은 사역자로서 무시당하기 쉽습니다. 디모데 안에 능력이 없기 때문이 아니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상당히 세속적이고 거칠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아볼로는 어떻습니까? 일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상당히 좋아하고 인정하는 사역자입니다. 학문과 지혜를 자랑하는 고린도 교회 분위기하고 아주 잘 어울리는 사람이었죠. 그 성경에서도 알렉산드리아 출신의 학자라고 하는데 지금으로 따지면 하버드나 옥스퍼드 출신 이러한 의미입니다. 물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디모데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디모데와 아볼로의 그 위치가 다르고 사역의 연수도 다르죠. 디모데는 바울과 함께 1년 6개월 함께 사역했지만 그 당시 디모데의 위치는 전도사 같은 위치였습니다. 그러나 아볼로가 어떻습니까? 약 3년 정도 사역했는데요. 2배 긴 기간입니다. 그리고 부사역자의 위치가 아니라 교회 전체를 담당하는 목사급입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생각하기에 아볼로는 바울이나 베드로와 같은 사도들의 견줄 정도로 이해합니다. 그래서 바울파다, 아볼로파다, 베드로파다 이렇게 그런 사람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파가 형성된 것이죠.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 관점에서 아볼로가 디모데보다 훨씬 더 인정받는 사역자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아볼로가 직접 가서 이 모든 상황을 정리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바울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바울도 그렇게 하기를 원한다라고 하죠. 아볼로에게 수차례 권면하면서 아볼로 당신이 가서 이 상황을 좀 잘 정리해주면 좋겠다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볼로는 절대 가지 않겠다라고 말합니다. 본문 12절을 보시면 전혀 갈 뜻이 없다라고 하죠. 아볼로 안에 아주 확고한 뜻이 있었기 때문에 상당히 강하게 거절하는 것입니다. 그동안의 사역이 너무 고되고 힘들어서 이 고린도 교회 같은 데는 다시는 가고 싶지 않은 사역지다, 이런 식으로 거절하는 게 아닙니다. 아볼로도 가기를 원했지만 지금은 이라고 말하죠. 지금은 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단지 지금은 때가 아니다. 그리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내가 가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만약에 아볼로가 고린도 교회에 갔다면 문제를 잘 해결할 가능성도 있겠지만 교회가 분열되는 양상이 더욱더 짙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바울파, 아볼로파가 형성되어 있던 시점이었는데요. 이 상황에서 아볼로가 간다면 이 바울이 쓴 편지의 영향력은 조금 약화되고 아볼로를 더욱 치켜세우는 분위기가 형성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볼로파 사람들이 의기양양하면서 이 바울파, 베드로파 사람들과 점점 더 많이 갈라질 수 있겠죠. 아볼로는 이 모든 상황을 원천적으로 봉쇄하기 위해서 나는 가지 않겠다, 지금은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이 다른 가치보다 교회가 연합되는 가치가 무엇보다 더 중요하다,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무엇이 중요한지 아는 사람이죠. 그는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인기에 영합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자기 사람들을 만들어내지 않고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세워지기를 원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작은 불씨가 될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을 다 미리 제거하고 꺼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볼로의 태도는 이러한 것입니다. 할 수 있지만 하지 않습니다. 왜 하지 않습니까? 하기 싫어서 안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해가 되는 것이라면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볼로 대신에 디모데가 가는데요. 디모데는 어떻습니까? 디모데가 해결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그가 긴장하면서 들어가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디모데는 어떤 사람입니까? 감당하기 어렵고 참 부담스러운 상황이지만, 하기 어렵지만 그럼에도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한 사람은 할 수 있지만 하지 않고요. 또 한 사람은 하기 어렵고 부담스럽지만 그럼에도 순종합니다. 둘 다 똑같은 이유입니다. 하나님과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러한 입장을 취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태도는 그 성경의 많은 사람들에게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아브라함 이야기는 자주 나눴는데요. 그의 삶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할 수 있지만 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성을 쌓을 수 있는 자기 재산과 능력을 다 가지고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하늘에 예비된 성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이 땅에서는 나그네처럼 살아갔던 것입니다. 재산이나 외적인 조건에 안정감을 두고 살아가지 않고요. 오직 하나님만이 내 삶의 안정감의 근원이십니다. 고백하면서 살아갔던 것입니다. 다윗도 그렇습니다. 다윗도 할 수 있었습니다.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세상의 왕들처럼 자기 권력을 다 휘두르면서 그렇게 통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세상의 왕들처럼 통치하지 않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쿠데타를 진압한 이후에 그 시므이나 세바 같은 반역자가 있었는데 그 반역자를 처단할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죠. 이거는 세상의 방식입니다. 이 반역자가 있다면 3족을 멸하고 9족을 멸한다고 하면서 반역의 씨앗을 다 제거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사람들을 다 용서합니다. 이 모습은 세상 왕들이 보기에 참 이상한 모습입니다. 자기 권력을 강화하려면 당연히 이들을 처단해야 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율법의 방식대로, 자기 마음대로가 아니라 율법의 방식대로 통치하기 때문에 용서하고, 또 시므이와 세바는 이 베냐민 지파, 이제 사울 지파와 관련된 그런 사람들인데요. 이 지파와 화합하면서 온 나라를 하나로 만드는데 열심을 쏟는 것입니다. 그 결과 하나님은 다윗 왕을 평가할 때, 하나님이 이후에 모든 왕들을 평가할 때 다윗을 기준으로 평가하시죠. 다윗처럼 잘했다. 다윗과 같이 그렇지 않았다. 이렇게 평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 왕의 통치가 이제 하나님 보시기에 기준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여러분 신실하게 살아가다가 어느 자리에 올라가면 변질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정치인 중에 3분의 1이 기독교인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들과 뭐 별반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기독교 기업인으로 유명했던 몇몇 분들이 있습니다. 본인은 평생 큐티하면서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았다고 간증하면서 다닙니다. 그러나 결국에 문어발식으로 사업을 확장하면서 시장을 잠식하고 불공정하게 사람을 고용하면서 아주 교묘하게 억울하게 만드는 일들이 한 몇 년 전에 드러나면서 세상에서 지탄받고 비난받는 그러한 기업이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어느 자리에 올라가면 변질될 수도 있습니다. 할 수 있는 상황이 많이 생기면 그렇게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아니라고 말하지만 아브라함처럼 돈이 많아지면 자기 성을 견고하게 쌓는데 모든 노력을 다 기울일 수도 있고요. 다윗처럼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세상이 하는 방식대로 자기 권한을 부정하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할 수 있는 상황에서 하지 말아야 합니다. 덕이 안 되는 일이라면, 부당한 일이라면 과감하게 내려놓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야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삶이 되는 것이죠. 남들이 다 그렇게 하더라, 어쩔 수 없다라고 핑계대는 것은 그야말로 핑계에 불과합니다. 할 수 있지만 하지 않는 믿음의 용기로 인해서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굳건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은 디모데처럼요, 하기 어려운 일에, 부담스러운 일에 순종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 에스더가 대표적이죠. 에스더는 당시 왕후였지만 왕 앞에 나서는 일이 참 어려웠습니다. 에스더 전에 왕후였던 와스디가 그렇게 함부로 행했다가 폐위되는 사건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에스더는 왕 앞에 나아갈 때에 왕의 아내였지만 그럼에도 죽음을 각오하면서 죽으면 죽으리라 결단하면서 왕 앞에 나아갑니다. 얼마나 어려운 일이면 죽음까지 각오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걸고 헌신할 때에 여러분, 하나님은 그냥 가만히 보고만 있지 않으시죠. 하나님은 순종하는 당신의 백성들을 도우십니다. 그리고 이 귀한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 자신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참 부담스러운 일이지만 그럼에도 순종해야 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특히 복음을 전해야 하는데 아직 복음을 전하기에 부담스러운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럼에도 순종해야 합니다. 때가 아니라면서 핑계를 대기도 합니다. 만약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라면 적어도 아주 열심히 기도는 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대다수 사람들이 전도하기에 부담스러운 이유 때문에 이 때가 아니다, 이러한 말로 핑계를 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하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어렵고 부담스러운 일에 그냥 등 떠밀고 바라만 보는 분이 아니시죠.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시지만 반드시 하나님은 순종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가 언제 어디에서 많이 나타납니까? 순종하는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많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특히 바울에게 있어서 이 복음을 전하는 사역이 가장 어려웠던 도시가 어디입니까? 바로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고린도 지역이 가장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에 들어갈 때 굉장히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들어갔고 복음을 전하기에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두려워하지 말라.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말씀하시고 또 바울과 함께 동역할 수 있는 동역자들을 가장 많이 붙여주시면서 함께 사역할 수 있도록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두 가지를 잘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지만 하지 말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말할 수 있지만 침묵해야 할 때가 있고요. 세상에서 누릴 것들이 많이 있지만 절제하고 포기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반대로 하기 어렵지만 그럼에도 순종해야 하는 영역도 있습니다. 용서하기 어렵지만 용서해야 하고요. 또 사랑하기 어렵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사랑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치열한 세상에서 말씀과 기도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거 안 하면 우리 성도로서의 생명력이 다 사라지고 잃어갑니다. 말씀과 기도 없이는 세상 사람들과 전혀 다르지 않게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어려운 마음이 들 수 있지만 반드시 말씀과 기도, 이거는 반드시 순종해야 합니다. 오늘은 두 인물을 통해 두 가지 교훈 나눴는데요. 우리가 이 태도를 잘 배워서 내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잘 설 뿐만 아니라 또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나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본문 다시 한번 읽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10절부터 12절까지 읽겠습니다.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가 조심하여 그로 두려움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이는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임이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를 멸시하지 말고 평안히 보내어 내게로 오게 하라. 나는 그가 형제들과 함께 오기를 기다리노라. 형제 아볼로에 대하여는 그에게 형제들과 함께 너희에게 가라고 내가 많이 권하였으되 지금은 갈 뜻이 전혀 없으나 기회가 있으면 가리라.